엔지.
안녕하세요, 하늘이키우기 오늘 삼 탄 고객 접객.
안녕하세요.
저희 샵 데스크가 안쪽에 있고는 상황극으로 진행을 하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왜 인사를 안 해?
혹시 기창 선생님한테 열두 시에 예약하신
<laughs> 역할을 하고 제가 이제 스텝으로 다시 이제 영상. 어, 안녕하세요. 어, 이쪽으로 앉으시겠어요?
네.
어, 선생님께 찾아오셨어요?
아, 저 기창 선생님.
아, 혹시 열두 시에 예약하셨어요?
네네.
아, 네, 그러시면 어, 시간 맞춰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차 한 잔 준비해드릴까요?
아, 네, 커피 한 잔 주시겠어요?
어, 아이스 괜찮으세요?
네.
네, 아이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커트 고객님이 오셨을 때는 가운을 입혀드리지 않고 고객님이 뭐 원하시면 가운을 제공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안으로 뒤에서 이렇게 항상 걸쳐드리듯이 잠가드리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몸을 내가 몸을 움직여서 고객님에게 부담을 주고 가운을 입혀주는 거에 주의를. 고객 접객 서비스 영상 찍어봤고요. 다음엔 샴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내드릴게요. 오늘 어떤 선생님 찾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얼굴 빨개지는.